오늘은 양력으로 십이월 이십일일 수요일이며 음력으로는 십일월 동짓달 스물여덟의 날입니다. 그리고 일진으로는 임인년 임자월 무신일로 수국을 이루고 고란일입니다. 본 강의를 진행하면서 반복하여 언급하고 있지만은 본 강의는 띠에 따라서 각 일간별로 운세를 알아보는 것이기에 본인이 어느 날에 태어나 어떤 일간인지를 알고 있어야 본 강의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만일에 자기의 태어난 날을 모르시는 분이라면은 만세력에 자기의 생년월일시까지를 넣어서 본인이 태어난 날이 갑을병정, 무기, 경신, 인계 중에서 어느 일간에 해당하는지를 알고 본문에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그럼 오늘은 정시의 사주명리 삼백팔십사 강으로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닭띠 운세를 알아보는 그 첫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럼 본문에 들어가도록 합니다. 그럼 닭띠의 일간별 갑목일간, 을목, 병화, 정화, 무토 일간 각 일간별 계묘년 운세를 알아보도록 합니다. 삼백팔십사 강이 되겠습니다. 아래는 닭띠의 갑목일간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유금인 닭띠의 갑목일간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천간과 그리고 지지를 첨부해 놓은 표가 되겠습니다. 이 유금과 갑목의 관계는 갑목의 횃대에 앉은 유금닭의 모습으로 닭에게는 그곳이 쉼터이며 생활 공간이며 즉 잠자리도 됩니다. 갑목의 입장으로는 유금이 정관으로 일터이며 배우자이니 서로가 필요한 관계에 있습니다. 또 갑목을 인목으로 지지에 내리면은 강국이기에 이는 넓은 계곡에 울려 퍼지는 유금의 종소리에 풍경을 짓기에 그 조합은 평온함을 의미하기도 하고, 또 계명성으로 닭의 울음소리입니다. 계명성으로 알림의 뜻으로 미디어 종사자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나타내기도 합니다.
또 갑목이 우뢰이고 유금이 계명성이라면은 우뢰에 미치지 못하여서 유금의 유인성으로는 갑목을 극벌, 극벌하기 힘들기에 무엇을 하여도 역부족인 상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역부족인 상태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러한 버거움을 가진 닭띠에게 계묘년의 묘를 보면은 마음대로 제할 수 있는 대상이 찾아온 것으로서 마음대로 극하고 벌하려 할 것입니다. 이는 계묘년에는 일거리로 인해서 형제나 가까운 동료로서 다툼이 일어나 해할 수 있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계묘년에는 직장에서 이미 시행해 놓은 일들의 결과가 좋지 못하여 평절되는 어려움이 따를 수 있고, 또 배우자와는 의견 일치를 보기 어려운 한 해가 될 수도 있기에 겸양이 필요한 한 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래의 표는 닭띠의 을목일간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유금 닭띠의 을목일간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천간과 그리고 지지를 첨부해 놓은 표가 되겠습니다. 이 을목과 닭띠 유금의 관계는 유금의 찬서리와 이 유금을 서리로 본 것이고, 유금의 찬서리와 그리고 을목의 바람이 어울린 것이거나 을목을 바람으로 본 것입니다. 그래서 서리와 바람이 어울린 것이거나 또 유인성과 또 유인성, 유금을 인성 칼로 본 것입니다. 유인성의 칼과 을목의 바람이 어울려서 칼바람이 된 것입니다. 칼바람이 된 것으로서 이는 인정 없이 메마른 사람에 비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을목을 새의 소리로, 을목의 새의 소리로, 유금의 닭의 울음소리로, 울음소리로 보았을 때는 이 양, 유, 을목과 유금의 양자는 알리는 소리로 보아서 방송인이거나 또 미디어 관련자에 비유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을목의 유금은 여명에게는 배우자가 되고 금명에게 남자에게는 자식이 되니 을유의 조합은 초물과 유인의, 즉 칼과의 조합입니다. 초물과 풀, 풀과 칼의 조합으로서 위험이 따르게 됩니다.
더욱이 유유로서 어느 명조에 유금과 유금이 쌍으로 있는 조합이라면은, 유유로 쌍으로 있는 조합이라면 유유는 쌍으로서 자형살을 이루어, 이루기 때문에 자형을 이루어서 일간은 물론 관련되는 십성에게도, 예를 들어서 을목이라면은 유금이 있다면은 관성이 되겠죠. 관성은 즉 배우자나 남편의 배우자나 자식이 될 것입니다. 십성에게도 그 해가 있기에 특별히 조심하여야 할 것입니다. 또 을목이 계수의 해를 맞으면은 청초조로가입니다. 청초조로가 되어서 풀잎에 맑은 이슬이 내린 것이거나 화초에 비가 내린 것과 같아서 계묘년에는 주위의 도움으로 활로가 열릴 수 있고 늦게라도 배움의 기회가 올 수 있으며, 또 해결되지 못했던 부동산이나 법적으로 얽혀있던 문제가 풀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명조가 이미 과습한, 습기가 과한 상태입니다. 과습한 상태에 있다면 불리한 한 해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을목 유금의 명조에 진토가 함께하는 명조라면은 또 유금의 합의 힘이 진유합으로 유금의 힘이 증가하여 재성에게 피해가 커질 수 있습니다. 또 을목의 계묘해에는, 을목의 계묘해는 재시도해 보겠다는, 작년에 시도를 하다가 그친 것이 있다든지 하면은 다시 시도해 보겠다는 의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의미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래의 표는 닭띠의 병화일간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유금 닭띠의 병화일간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간지를 첨부해 놓은 표가 되겠습니다. 이 병화가 유금의 닭띠이면은 신금의 보석이 병화 햇빛 아래서 빛나고 있는 것으로서 자신의 기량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사람이고, 또 유금은 왕지이기 때문에 왕지의 외고집으로 타협할 수 있는 스킬은 없는 사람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병화일간의 유금은 재성이기에 이쁜 배우자가 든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닭은 모세관의 혈류가 약하고 없기에 동물 중에서 피부가 유일하게 백색입니다. 이 유월에 난 닭띠는 연지도 유이고 또 월지도 유이고, 그래서 유유가 합쳐 쌍으로 있기 때문에 쌍으로 있기에 살결이 백옥과 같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닭띠는 오, 진, 유, 해의 속자에게 속하는 자이기에 자형을, 자형살을 이루고 또 자착하고 있는 음, 지지입니다. 자형과 자착은 해당 십성의 피해가 있을 수 있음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하고, 병화일간의 유유라면은, 유유라면은 재성에 대한 폐해이기에 이는 첫째로 재물에 대한 손재수일 수도 있고, 또 배우자와 부친의, 부친의 십성에 대한 또 해일 수도 자해일 수도 있습니다. 병화일간의 유금의 닭띠로 계묘년을 맞으면은 직업적으로 부침 현상이 와서 이직이나 전직이 있을 수 있고, 만일에 또 구직자라면은 오히려 직업을 얻을 수 있는 해가 될 것입니다. 또 계묘년에는 부모님의 안정이 걱정되고 금전으로 인해서 이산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토가 있는 명이라면 이러한 우려는 사라지고 부모님은 새로운 거처로 옮길 수 있으며 제투의 그리고 제투의 방법이, 방법에 변화가 있기도 할 것입니다. 아래의 표는 닭띠의 정화일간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유금 닭띠의 정화일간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간지를 첨부해 놓은 표가 되겠습니다. 이 정화일간의 닭띠 유금과 계묘년의 묘의 삼자 조합은 토사구팽의 성어와 유사성이 있습니다. 토끼를 다 잡은 개가 결국은 팽당하는 것이나 닭이 토끼를 극하고 정화에 팽당하는 것이나 크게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이는 유금의 칼로서 묘의 토끼를 해함이며 정화의 화염에 유금의 칼이 녹는 것이니 손재에 해당함은 물론 허무함이 함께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하여서 유금이 가장 꺼리는 것은 정화의 불꽃이고 묘의 새싹은 유금의 칼날을 가장 꺼리게 됩니다. 이는 정화일간이 닭띠가 되면은 금전이나 배우자와 부친과도 인연이 약하, 약하고 없다고 보는 것이 되고 모친과의 정, 정상적인 관계도 힘들다는 것이며 고부지간에도 설린의 관계가 설정되기 힘들다는, 힘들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하여서 관거의 관계도 이로움이 없으니 주의가 불편한 조합입니다. 그러나 이 사자의 조합만으로 볼 때는 그러하지만은, 그러나 병화, 경금, 임수를 본다면은 정화의 화염이 달라지고 용처가 달라지기에 새로운 수요처를 찾을 수 있고, 또 지지의 인목, 사화, 신금, 해수, 진토, 미토를 본다면은 성상이 달라지기에 나름대로 새로운 역할이 되어서 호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 사주는 팔자 모두를 보아야 한다는 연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래의 표는 닭띠의 무토일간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유금 닭띠의 무토일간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의 천간과 그리고 지지를 첨부해 놓은 표가 되겠습니다. 이 무토일간이 유금의 닭띠이면은 어릴 적부터 식상의 발달로 분주하면서 바쁜 사람이며 고집이 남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또 무토의 유금의 닭띠이면은 보석에 먼지가 앉은 것으로 자기 능력을 바르게 발휘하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이는 나를 피알할 수 있는 주위 환경이 갖추어지기 힘들다는 것으로서 기회 상실의 의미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무토의 닭띠라도 목으로 무토를 극하여 소토시키거나 을목의 바람으로 먼지인 무토를 날려 보낸다면 보석의 가치를 드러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외에도 임수나 해수를 보아 도세 주옥으로 간다면은 닭띠의 아름다움을 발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직업적으로는 수산업, 무역업, 임업, 조경업, 원예업 등에 해당할 것이고, 명조에 역마성이 두드러져도 유금으로의 역할을 다하게 될 것입니다. 또 무토일간이 계묘년이 되면 취업을 하여 녹봉을 받는 것으로 구직활동이 용이한 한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거래처 확장이나 손님이 늘어나 수입이 많아지는 해이고, 연로한 경우는 자식으로 인해서 수입이 생기는 해입니다. 남녀는 공히 인연이 되는 해이고 혼인이 혼인을 많이 하는 한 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만일에 기혼의 여성이라면 자식이나 배우자로 인해서 근심거리가 생기기도 합니다.
아직까지 구독을 하지 못한 분이라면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시의 사주명리 삼백팔십사 강으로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을 맞이해서 닭띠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닭띠 운세, 갑을, 병정, 무토 일간에 대한 닭띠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